여러분은 지금까지 인천공항 갈 때 공항버스나 택시를 타며 돈을 더 쓰고 계셨을지도 모릅니다. 특히 내 식구 이상이라면요. 공항 갈 때 자차 비싸잖아. 하지만 다둥이 할인을 알면 이야기가 달라집니다. 많은 분들이 공항 자차 이용을 꺼리는 이유, 바로 주차요금입니다. 하루 24,000원, 4박 5일이면 거의 10만원. 발렛까지 이용하면 그건 부자들만 하는 거야 라고 생각하시죠? 공항 주차비 폭탄, 그래서 자차는 포기한다. 사실 인천국제공항은 2자녀 이상 다둥이 가정에게 주차요금 50% 할인을 제공합니다. 이제 실물 다둥이 카드 없어도 됩니다. 2자녀 이상 가정 주차요금 50% 할인. 카드 없어도 오케이. 온라인 사전 신청으로 자동 할인. 이제 공항 주차 시스템에서 다자녀 감면 사전 신청을 해두면 다음부터는 자동으로 50% 할인됩니다. 예를 들어 4박 5일 주차 시 기본 요금 약 96,000원이 48,000원으로 절반 이하로 줄어듭니다. 공항버스 4인 왕복 요금보다도 훨씬 저렴하죠. 4박 5일 주차 96,000원, 48,000원. 공항버스보다 저렴한 자차 주차비. 출국 당일엔 가족과 짐을 먼저 3층 출국장 앞에서 내리고 운전자만 장기 주차장으로 이동하는 게 효율적입니다. 가족짐 먼저 하차, 운전자만 주차장 이동. 셔틀버스 510분 간격, 유모차 카트 모두 이용 가능. 귀국 후 짐도 많고 아이도 피곤하다면 공식 발렛파킹 서비스를 꼭 활용하세요. 공식 발렛파킹 서비스 이용하기. 위치 제1터미널 지하 1층 어존 근처. 수수료 약 2만원, 주차비 할인 적용 가능. 교통수단별로 비교해볼까요? 교통수단 4인 가족 왕복 비용 비교. 공항버스 약 60, 70 영원, 짐 많을 경우 불편. 택시 약 10만원 이상 추가 요금 대기시간 발생. 자차 다둥이 할인 발렛 약 60, 70 영원 가장 저렴하고 편리. 출국 전 꼭 확인하세요. 이제 공항 주차 시스템에서 사전 감면 등록 필수. 2자녀 이상이면 50% 할인. 다둥이 카드 없어도 오케이. 경차장애인 유공자도 감면 가능. 단 한 번의 사전 등록으로 매번 절반 가격에 주차하고 가족 모두 편하게 인천공항을 이용할 수 있습니다. 한 번 등록으로 매번 50% 할인. 다둥이 가정의 인천공항 교통비 절약법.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으로 아이랑 함께 정보를 응원해주세요. 다음엔 인천공항 유아 휴게실 꿀팁으로 찾아올게요. 좋아요, 구독, 공유는 큰 힘이 됩니다. 다음 영상 인천공항 유아 휴게실 꿀팁 편.